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유로게이머입니다. 2018년 올해의 게임 테트리스 이펙트. 유로게이머는 2018년 최고의 게임으로 테트리스 이펙트를 꼽았군요. 테크퀼라입니다. 2018년 베스트 PC 게임 탑 10. 테크퀼라는 어떻게 뽑았는지 볼까요? 무순입니다. 1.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 2 데드파이어 2. 히트맨 2 3. 용과 같이 제로 4. 뮤턴트 이어 제로 5. 배너사가 3 6. 더 카운슬 7. 파이널 판타지 15 윈도우 에디션 8. 패스파인더 킹메이커 9. 킹덤 컴 딜리버런스 10. 아톰 RPG를 꼽았군요. 게임 인포머입니다. 게임 인포머의 2018년 최고 점수를 받은 게임들 9.5점의 몬스터 헌터 월드, 포트나이트, 스파이더맨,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4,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이 있군요. 9.75점의 갓 오브 워, 10점 만점의 레드데드 리뎀션 2가 있군요. 폴리곤입니다. 셀레스테 팀이 스카이톤을 취소했다. 셀레스테 제작팀이 수년간 만들어온 메트로바니아 게임 스카이톤 개발을 취소했습니다. 레벨을 랜덤 생성으로 만들어 했는데 이게 메트로바니아 테마와 늘 충돌했다고 합니다. 더 이상 어떻게 디자인해야 할지 몰라 개발을 취소했다네요. PC게임즈 N입니다. 더스크는 90년대 이후로 최고의 90년대 슈터다. 최근 90년대 스타일에 영향받은 슈터 게임이 몇 개 나왔는데요. 스트레이프, 프로젝트 워록, 아이언 메이든이 그런 게임들입니다. 모두 괜찮은 게임들이지만 더스크만이 이 장르를 발전시키는 데 성공했다고 리뷰어는 평합니다. 더스크는 단순히 옛 추억에만 기대는 게 아니라 새로운 인상적인 기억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다는 것 같습니다. 넥서스 모드입니다. 폴아웃 뉴베가스 화장실 세이브 모드. Water, water, never change. 이 폴아웃 뉴베가스 모드를 깔면 세이브하려면 화장실의 물을 마셔야만 합니다. Save load cheat 남용을 방지하기 위한 모드인데요. 게임을 더 도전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모드를 보니 폴아웃 뉴베가스가 다시 해보고 싶어지네요. PC게이머입니다. 2018년 PC게이밍 뜨거운 논쟁거리들. 1. 랜덤박스 논쟁. 서구에서 랜덤박스 논쟁에 불이 붙은 건 2017년 스타워즈 배틀프론트 2부터입니다. 그 덕분인지 2018년에는 랜덤박스에 대한 조사나 규제가 일부 국가들에서 시작됐습니다. 랜덤박스를 도박으로 보고 규제할지는 올해에도 뜨겁게 이어질 논쟁거리라고 합니다. 2. 니어 오토마타는 여전히 빌어먹을 패치를 해주지 않고 있다. 니어 오토마타 PC 버전이 출시된 지 거의 2년이 됐는데도 스퀘어 에닉스는 단 하나의 사후 지원도 해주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버그나 퍼포먼스 문제가 심각한데도요. 물론 모더들이 문제 대부분을 고쳐주긴 했습니다만 PC 버전은 포기해버리고 모더 니들이 알아서 게임을 완성하라는 스퀘어 에닉스의 태도가 논란이 되었나 봅니다. 3. 디아블로 이모탈이 인터넷 전체를 열받게 하다. 뭐 말 안 해도 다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다들 스마트폰은 갖고 계시죠? 참고로 전 스마트폰이 없습니다. 4. 라이엇 게임즈는 일하기 참 뭣같은 회사라는 게 밝혀지다. 롤 제작사 라이엇 게임즈의 성차별적인 업무 환경에 대한 폭로가 줄기차게 이어진 한 해였다고 합니다.
5. 헨리 카빌이 게롤트 역을 맡다. 넷플릭스가 위쳐 시리즈를 제작하는데요. 주인공 게롤트 역으로 헨리 카빌이 캐스팅된 게 논란이 됐습니다. 6. 밸브가 성인 컨텐츠에 대한 생각을 바꾸다. 성인 게임에 대한 밸브의 정책은 그간 오락가락했었는데요. 밸브는 올해 불법적인 게 아닌 한 성인 게임을 전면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7. 아레나넷이 팬들 반발에 2명의 직원을 해고하다. 길드워즈2 제작사가 팬들과 키보드 배틀을 벌인 직원을 해고했다는 내용 같습니다. 8. 폴아웃 76이 재앙으로 드러나다. 올해 논란상을 수여한다면 단연 폴아웃 76이 상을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베데스다가 폴아웃을 멀티플레이로 만들어 내놓은 일은 역사상 최악의 게임 출시 중 하나였다고 하네요. 베타 때부터 클라이언트를 전부 새로 install해야 하는 일이 발생했으며 당당히 버그가 무지 많다고 밝히며 출시를 강행했을 뿐 아니라 그것마저 참고 플레이한 플레이어들에게 큰 충격을 줬습니다. 설마 후져도 이렇게 후질 줄은 몰랐어서 말이죠. 온갖 버그는 둘째치고 push to talk, 텍스트 채팅, 그래픽 설정 변경 같은 가장 기본적인 사항도 누락되어 있었습니다. 문제를 더 악화시킨 건 20만원짜리 파워아머 에디션에 약속했던 캔버스 가방이 없었다는 겁니다. 대신 질 떨어지는 나일론 가방을 주었죠. 베데스다는 처음에 게임 화폐로 무마하려 했습니다. 재밌는 건 베데스다가 제안한 액수가 자기들이 파는 꾸미는 아이템 대부분을 못 살 정도의 금액이었다는 겁니다. 결국 이 조치는 불에 기름을 부은 꼴이 됐습니다. 그제서야 베데스다는 신청자에게 캔버스 가방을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심지어 베데스다 홈페이지조차 버그가 있었던 겁니다. 때문에 캔버스 가방을 고객센터에 신청했던 유저들은 고객 정보가 유출되어 버렸습니다. 팬들의 분노는 여전히 시뻘겋게 달아올라 있다며 기사는 끝맺습니다. 다크사이드 오브 게이밍입니다. 몬스터 헌터 월드 라이언 킹 모드가 지금 다운로드 가능하다. 몬스터 헌터 즐기시는 분 많으시죠? 라이언 킹 모드가 지금 다운로드 가능하다고 하니 관심 있으시면 한번 플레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